Now you're watching SOL잉글리쉬. 최근 캠핑클럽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드디어 다시 뭉친 원조 여정 핑클. 막내 성유리 서른아홉 살, 이진 옥주현 마흔 살, 맏언니 효리는 마흔한 살, 평균 나이 마흔 살. 아니, 분명 이 언니들이 내가 초등학교 때 나왔는데 나는 늙었어. 근데 왜 이 언니들은 그대로인 건지. 캠핑클럽을 볼 때마다 기분이 묘해요. 특히 옥주현 언니. 먹어봤자 아는 맛이다 라는 불후의 명언을 남기면서 관리의 대명사로 통하죠. 뮤지컬도 아이돌 가수 출신으로 사실 성공하기가 정말 쉽지 않은데 정말 맨땅에 헤딩하듯이 가서 지금은 뮤지컬계 티켓 파워 일 위 배우로 우뚝 선 사람이잖아요. 얼마나 치열하게 노력했을까 싶어요. 진짜 대단한 사람이에요. 어, 이런 옥주현 씨의 영어 실력이 문득 궁금해졌어요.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아니 저 정도 악바리 성향이면 영어도 잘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어렵게 어렵게 영상을 하나 찾았습니다. 극중 일부라서 프리토킹을 하는 모습은 아닌데 발음을 들어보면 어느 정도 영어 실력을 가늠해 볼 수 있죠. 어, 일단 인토네이션이 너무 좋아요. 한번 같이 들어보실까요?
Oh, hi, Frank. It's been a long time. How are you? Yes, I heard the news from Mister Han. Oh, I blow away by your offer, but
방금 이 offer 발음하는 거 들으셨죠? 제가 옥주현 씨가 이 offer 발음하는 걸 듣고 아, 영어 발음 진짜 자연스럽게 잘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단어가 보통 이제 이 알파벳 O로 시작이 되면 한국말의 이 O처럼 O, offer 이렇게 발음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그 북미식 영어 발음에서는 이 O가 한국말의 O, O 이렇게 발음이 나는 경우가 사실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 offer도 영어식으로 발음을 하게 되면 offer, 약간 O가 아니라 offer, offer 이렇게 발음이 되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기회라는 단어 있잖아요. opportunity라고 발음을 많이 하시는데 opportunity가 아니라 약간 opportunity, opportunity 이렇게 아처럼 발음이 나죠. 지금 이 옥주현 씨는 이거를 정확히 알고 offer가 아니라 offer 이렇게 발음을 해주고 있죠.
oh, I blow away by your offer, but
그리고 이 F 발음도 듣고서는 제가 아, 영어 발음 자연스럽게 잘하네 생각을 했는데 우리가 이 F 발음을 학교 다닐 때 아랫입술을 살짝 물고 약간 F 바람 소리를 내면서 F 이렇게 발음해야 된다라고 배우잖아요. 저는 그렇게 배웠었거든요, 학교 다닐 때. 그래서 저도 어, 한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계속 F를 이제 F, family 뭐 이런 식으로 F 이렇게 발음을 했었어요. 근데 어떤 계기로 이렇게 F를 발음하면 원어민들은 못 알아들을 수도 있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됐는데, 그게 제가 고등학교 때 저희 학교에 이제 원어민 선생님이 한 분 계셨는데요. 그 원어민 선생님이랑 뭐 이야기를 하다가 패션쇼 관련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그 패션쇼를 제가 열심히 아랫입술 물고 바람소리 내면서 F, 패션쇼, 패션쇼 이렇게 하면서 계속 얘기를 했던 거예요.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근데 그 선생님이. 그래서 제가 그거를 계속 아랫입술을 물고 F, F, 패션쇼. 아, 내가 아랫입술을 덜 물었나? 더 물고 해야겠다. F, 패션쇼 이런 식으로 계속 말을 했는데 결국 한 다섯 번 정도 단어를 얘기를 하니까 아, 이 선생님이 듣다가 Oh, you mean fashion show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F 발음이 아랫입술을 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굉장히 세게 발음을 해야 된다라는 거를 그때 깨달았어요. 패션쇼가 아니라 fashion show. 거의 쌍비읍 소리가 날 정도로 강하게. 그리고 family가 아니라 family. 이렇게 굉장히 세게 발음을 해야 된다. 이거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걸 너무 약하게, F를 너무 약하게 발음하면 원어민들이 못 알아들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옥주현 씨는 F 발음도 정확하게 살려서 offer 이렇게 세게 발음해주고 있죠. offer 이렇게 offer 이게 아니라 offer 이렇게.
Oh, I blow away by your offer, but
그나저나 지금 이 옥주현 씨가 얘기한 이 문장 있잖아요. 이거 되게 많이 쓰이거든요. 보면은 I'm blown away by your offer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 blow라는 게 원래는 바람을 불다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이 blow away라는 이 표현을 사전에서 찾아보면 이렇게 나와요. 영영사전에서 보시면 impress 하거나 surprise 하거나 please 하는 거를 이야기를 한다라고 했는데 일단 please는 기쁘게 하는 거예요. 그쵸? please 기분 좋게 해주는 거, 기쁘게 해주는 거. surprise는 알다시피 놀라게 하는 거죠. 그리고 impress는 굉장히 깊은 인상을 준다, 감명을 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어, 되게 막 기쁘고 놀라고 그리고 뭔가 감명을 받고 이럴 때 blow away 라는 거를 쓰는데요. 지금 옥주현 씨가 극 중에서 I'm blown away by your offer 이렇게 얘기한 거는 네가 그런 오퍼를 해줘서 나는 정말 정말 너무너무 기분이 좋지만 뭐 이런 정도의 의미가 되겠죠. 이 상황에서는. 근데 이 blow away는 특히 좀 감명을 받았을 때 많이 쓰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떤 영화를 봤어요. 너무너무 메시지가 좋고 정말 큰 감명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머릿속에 막 떠나지 않아. 이럴 때 여러분들이 oh, I'm blown away by the movie 혹은 The movie blew me away. The movie blew me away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죠. 혹은 어떤 가수의 퍼포먼스가 정말 엄청 멋졌던 거예요. 그럴 때도 Performance blew me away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실 수가 있다. 진짜 많이 쓰여요.
I must consider a couple of things first. Oh, you don't have to explain how great Monte Cristo is.
제가 이 방금 이 대목에서도 정말 옥주현 씨가 인토네이션이 좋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저희 한국말은 이렇게 모든 음절을 다 굉장히 또박또박 발음을 하는 그런 언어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막 물결치기보다는 좀 잔잔하게 가는 그러한 언어인데 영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웨이브가 굉장히 심해요. 가만히 이렇게 영어를 듣고 있으면 굉장히 물결치듯이 말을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막 물결이 일어나는 이유는 영어는 말을 할 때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가장 핵심적인 말을 굉장히 강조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굉장히 굴곡이 생길 수밖에 없죠.
지금 보시면은 방금 전에 옥주현 씨가 You don't have to explain. 설명할 필요가 없어. 말하지 않아도 알아. How great Monte Cristo is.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얼마나 그 몬티 크리스토는 그게 이름인 것 같아요. 몬티 백작의 어떤 뮤지컬 공연의 이름인 것 같은데 이 몬티 크리스토가 얼마나 great 한지는 설명 안 해도 알아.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지금 how great Monte Cristo is 여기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단어가 네가 설명하지 않아도 몬티 크리스토가 얼마나 훌륭한지를 내가 알고 있다. 훌륭한지를 지금 강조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얘기할 때도 how great 이렇게 great을 딱 강조를 하죠. How great Monte Cristo is. How great Monte Cristo is. 이렇게 굴곡이 딱 살게 이야기를 했죠.
Oh, you don't have to explain how great Monte Cristo is.
이걸 들으면서 이 영어의 굴곡을 정말 잘 표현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Sure. I'll definitely think about your offer. It was great talking to you as well. I'll be in touch. Bye.
그리고 여기서도요. It was great talking to you as well. I'll be in touch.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 나도 대화 나눠서 즐거웠어. 연락할게. I'll be in touch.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여기서 보통은 이 I will be in touch 여기서 I will 이 부분을 되게 좀 강조해서 발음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여기서 이 will은 조동사잖아요. 어떤 핵심적인 의미를 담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원어민들이 발음할 때 강조해서 발음하지 않거든요. 없는 취급을 해요. 발음할 때 거의 소리가 들릴락 말락하게 그냥 확 지나가 버려요. I will 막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I'll, I'll 그냥 이러고 지나간단 말이죠. 정확히 그렇게 잘 발음해줬죠, 옥주현 씨가.
I'll be in touch. Bye.
I'll be in touch. I'll be in touch. I will be in touch 이렇게 안 하고 I'll be in touch 이렇게. 물론 지금 옥주현 언니의 발음이 막 원어민처럼 아주 완벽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충분히 굉장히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발음을 가지고 있죠. 근데 이건 아무래도 옥주현 씨가 이 소리에 대해서 어떤 발성법이라던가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연구를 해오면서 노래를 하는 사람이라서 어떤 이런 소리를 흉내내는 거를 더 잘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여기까지 옥주현 씨 영어 발음이 어떤지를 함께 살펴봤고요. 어, 참 이 옥주현 언니가 그 핑클 때는 이거 약속해줘 이거 한다고
약속해줘.
새끼손가락 들고 막 윙크하고 한다고 안 예쁜 게 뭐 귀여운 척하면서 오버한다 막 이래가지고 안티팬들한테 엄청 욕먹고 그리고 막 옛날 사진, 과거 사진, 현재 사진 막 비교하면서 막 인간 승리네 어쩌네 또 엄청 욕먹고 그리고 또 나가수 나와가지고 일 위를 했더니 뭐 이건 특혜다 조작이다 말이 되냐 이래가지고 또 안티팬들한테 엄청 욕먹고 참 보고 있으면 저 같으면 진짜 그냥 완전 멘탈이 그냥 바스라졌을 것 같은데 꾸준히 열심히 참 자기를 관리하고 계속 꾸준히 발전시키는 모습을 보면 어, 저는 개인적으로 참 이 사람은 진짜 진짜 멋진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이 언니의 앞길에 더 이상 욕이 아닌 꽃길만 펼쳐지기를 응원하면서 영상을 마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빠이빠이. 구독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빠이빠이. 아, 구독, 구독, 구독.